안녕하세요, 인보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요, 몇 달 전 기사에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좋아하는 대통령 발표 순위를 보고 답사를 하고 싶었습니다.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요, 가는 것이 쉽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영상으로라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제 의도를 고려해 주셔서 정치적 성향의 댓글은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새마을 운동이란 새, 그러니까 영어로 new, 변화와 발전을 의미하고요. 그리고 마을, village, 생활 공동체를 의미합니다. 저 어렸을 때는 <laughs> 방 하나에 5명이 같이 잤었거든요. 막 지붕 위에서 정말 쥐가 들끓었고, 지금 와서는 어떻게 살았을까 싶은데, 그때가 그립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그 사람들은 정말 재주도 많고 능력 있고 똑똑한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전시실에 정말 많은 작품들, 그림, 글씨 정말 많았는데, 야, 이렇게 멋진 게 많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. 그 1층 로비 이렇게 진열한 곳에 라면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 관계자분께 여쭤봤는데, 구미에 농심 공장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축제도 하고 라면 축.
실례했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저는 차에 정말 관심이 없는 편인데, 이 정말 멋있고 아름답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살짝, 아주 살짝 그 벤치마크 만졌는데요. 주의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차량이 그 포니가 맞나요? 제가 만약에 그 올드카를 구매한다면은 저는 포니를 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거 좀 리모델링이란 표현이 맞나요? 재출시에도 인기 많을 것 같은데. 저는 편집 중에 그 박 대통령님께서 즐겨 드셨다던 시바스 리갈을 스트레이트로 두어 잔 마셨습니다. 더 집중되네요. <laughs>
너무 섭섭한 못 살아.
그 대통령분들의 그 전시관 및 역사관 등 주위에는 산책하기 좋은 공원이 있거든요. 시간을 여유 있게 잡으시고 일정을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두만이 장천 문화강변에 푸른 둣대 멀리 이성이 굽어보며.
저는 이번에 구미 방문은 두 번째입니다. 구미에 구경할 곳들이 저는 많아서 좋은 답사 및 여행이었습니다. 한 번쯤 가보시는 것에 추천 드릴게요.